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인 야고보서 5장 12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이 표현은 믿는 형제 자매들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있는 주 안에 한 가족이 된 저와 여러분들처럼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을 가리키는 호칭입니다. 그러므로 사실 이 말씀은 그 대상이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쓴 구절은 아닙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믿는 성도라고 하는 말 속에는 세상과는 구별된 존재들이다 라는 뜻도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과는 구별된 존재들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이 서신서 야고보서를 쓴 야고보는 대표적인 초대교회의 지도자였습니다. 베드로나 바울, 스데반, 바나바 같은 사람들이 유명하죠. 야고보도 그러한 훌륭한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당시에 만연했던 교회 안의 문제점들을 가장 잘 알고 있었던 사람 중에 한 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문제들에 대해서 오늘 한 가지를 지적하고 있는 것을 엿볼 수 있어요. 다음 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우리에게 주고 싶은 권면들이 있지만 그 중에 무엇보다도 1순위로 하나를 꼽는다면 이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바로 이것을 올해 우리도 바꿔보는 것으로 한 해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내용이 무엇인지 보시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네. 맹세라고 하는 것은 크게 보면 말에 속한 것이죠. 어떤 다짐을 담은 말, 약속을 담은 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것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원기도도 가끔씩 하는데요. 이것은 하나님 앞에 맹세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것을 하지 말라고 하니 참 의아합니다. 특별히 우리 성도들에게 주 안에 한 형제 자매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면에서 한번 이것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당시 교회 안에서도 성도답지 못한 모습들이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맹세 문제, 말의 문제였던 것입니다. 말과 행동이 불일치하는 그러한 모습, 서로 비판하고 정죄하고 거짓말하고 사기치는 정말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지 못한 덕스럽지 못한 이러한 모습들 속에서 차라리 무엇보다도 맹세를 하지 말라고 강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맹세 이 하나에 국한하지 말고 성도답지 못한 모든 모습들을 다 이곳에서 우리가 권면하고 있는 것으로 받아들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라고 완벽하지 못했다라는 점도 생각하면서 오늘날 교회 안에 있었던 문제들이 그때도 다 있었고, 그래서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받으시는 것이 은혜가 됩니다. 야고보는 묻습니다. 너희가 믿는다고 말하는 그 믿음이 지금 과연 너의 삶에서 드러나고 있느냐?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믿는 성도들에게는 꼭 필요한 권면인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정말 이것부터 바꿔봄으로 말미암아 성도답게 살아가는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12절 읽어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지금 야고보는 거짓말이나 또 이것이 진실이냐 이런 정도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보면 그 말씀의 뜻이 매우 작아집니다. 야고보가 문제 삼는 것은 말이 많아진 우리의 상태입니다. 사람이 어떤 맹세를 하는 순간은 언제 그렇습니까? 자신의 말에 설득력이 부족하다라고 느낄 때죠. 진짜야, 하늘에 대고 맹세해. 그게 거짓이면 천벌을 받아도 싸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는 것은 그렇게밖에 신뢰받지 못하는 자신의 모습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사실상 믿는 성도라고 하면 굳이 그렇게 말하지 않아도, 변명하지 않아도, 조건을 붙이지 않아도 신뢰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또 당시에 유대교인들이나 기독교인들이 맹세를 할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지 않고 하늘로 맹세했습니다. 또 땅으로 맹세하고 예루살렘으로 맹세하는 이런 풍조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다, 말씀을 지켰다 라고 형식적인 믿음을 보여주었던 것이죠. 이것은 교묘하게 말씀을 지키는 것처럼 포장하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으니까 십계명의 제3계명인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는 계명을 어기지 않았다라고 회피하는 이러한 모습이죠.
이것은 신앙인이기 때문에 성경은 좀 아는 것이죠. 알긴 아는데 그것을 그 말 속에 깊은 뜻은 헤아리지 못하고 그것을 삶으로 보여주지 못하는 그릇된 행태입니다. 바로 이런 것들 때문에 야고보는 오늘 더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 하려면 아예 맹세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또 이렇게 덧붙이고 있습니다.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예 아니면 아니요 여야지 어중간하게 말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것. 사실 이게 쉬워 보여도 결코 본질적으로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 말을 내뱉는 순간 그 말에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말을 남발하면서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니까 결국은 서로 간에 거짓을 쌓게 되는 아무 말 잔치가 되고 마는 것이죠. 예라고 말했다면 그대로 살아야 되고, 또 아니요라고 말했을 때도 거기에 어떤 다른 말을 덧붙이고 또 여러 가지 상황과 조건을 핑계대면서 자기가 내뱉은 말에 대해서 수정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말을 뱉었으면 책임을 져야지 빠져나갈 구멍만 생각하는 그러한 사람은 성도답지 않습니다. 이런 것부터 우리가 올해 한번 크리스천답게 바뀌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성숙한 성도라면 자기가 말한 대로 살아내는 이러한 모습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맹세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을 들었을 때에 맹세하는 말은 내가 이제 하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소극적으로 이 말씀을 적용하지 마시고 내가 맹세를 하면 끝까지 책임을 지는 삶을 살아야겠다라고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야고보가 가장 경계하는 신앙은 이런 것입니다. 말은 굉장히 거룩하고 경건하고 그럴듯한데 삶의 모습은 하나님 믿기 전에 옛사람 모습 그대로인, 입술은 하나님을 말하면서도 태도에 있어서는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를 것이 없는 이러한 모습들을 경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주보를 보시면은 올해 목표 중에 일상에서 예배자로 살아가자라는 구호가 있습니다. 이것은 삶의 예배자라는 말로 줄일 수 있는데요. 우리의 삶으로 신앙을 증명하는 성도들이 되어질 때 정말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산 제사가 될 수 있어요.
그러므로 삶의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는 그 첫 단추가 바로 우리의 말부터 세례를 받는 것에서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굳이 맹세하지 않더라도, 굳이 어떤 설명과 변명을 덧붙이지 않더라도, 남들에게 알아달라고 하지 않더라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아가는 이러한 모습을 가진다면 그것이 우리가 성도다워지는 첫걸음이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에서는 이와 관련해서 아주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사과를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말로만 하는 그런 사과보다는 뭔가 먹을 거라도 사주고 선물도 주면서 하는 사과가 훨씬 진정성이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가 말만 있고 행동은 없는 공수래 같은 사람이 아니라 정말 우리의 질그릇 같은 영혼에 보화를 담은 것 같은 정말 속이 꽉 찬 크리스찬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것이 바로 행함이 있는 산 믿음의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 대해서 가장 또 반면교사로 삼을 만한 성경적인 대표 사건이 사도행전 5장에 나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의 사건입니다. 사도행전 5장 1절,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춤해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이 초대교회 성도들인 부부가 한 일을 보면 겉으로는 참 대단해 보였습니다. 자신들이 소유했던 땅을 팔아서 교회에 바쳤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액수가 작아서가 아닙니다. 전부 바치지 않았다는 것도 사실은 문제의 핵심이 아닙니다. 사실 그들이 한 행동 그 자체만 놓고 보더라도 굉장히 칭찬할 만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들의 마음가짐이요 말이었습니다. 이것이 제가 가진 전부입니다 라고 마치 전재산을 바친 것처럼 포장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사람들 앞에 인정을 받고자 하는, 사람들의 시선을 크게 의식하는 행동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들이 속인 대상은 베드로 사도도 아니고 어떤 성도들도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을 속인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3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탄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믿음이 약한데 그것을 포장해서라도 속여서라도 과시하고자 하는 이러한 모습은 성도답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성도가 될 것이냐, 이것을 우리가 고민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답게 사는 삶은 말과 삶 사이의 그 간격을 줄여나가는 노력이 뒤따라야 합니다. 또 반대의 경우도 생각해 보겠습니다. 믿음이 분명할 때 사람의 말은 어떻게 달라지는가를 예수님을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결정적인 순간에 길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삶이 이미 그의 말씀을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빌라도 법정에 서셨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사실 거기서 말만 잘하면 풀려날 수도 있는 자리였습니다. 얼마든지 설명하고 변호하고 억울하다 외칠 수도 있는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많은 질문이 이어질 때에 침묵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예수님이 말주변이 없으셔서 그랬을까요? 또 억울함이 없으셔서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이미 예수님은 삶 자체로 증언을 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 침묵은 패배가 아니라 확신의 표현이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63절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그때 예수님이 부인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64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우리가 맹세에 대해서 완전히 금기시하고 절대 해서는 안 된다 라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처럼 정말 행동으로서 증언하라는 것입니다. 말의 행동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의 뜻이 맹세를 결코 하지 말라는 것으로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필요에 따라 맹세도 해야 됩니다. 서원기도도 해야 됩니다. 그런데 했으면 그것을 지키려는 노력이 있어야 합니다. 서원을 지키게 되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고 귀하게 보시겠습니까? 히브리서 기자가 맹세라는 말의 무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6장 16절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이렇게 믿음이 분명하다면 말은 길어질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침묵으로 진리를 증언하셨습니다. 성도답게 산다는 것은 말을 잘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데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모습이 달라지게 될 때, 그것이 자연스럽게 표출이 될 때 성숙한 신앙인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꺼번에 혁신적으로 바뀌지는 않더라도 조금씩 우리가 말의 진정성을 높여가고 또 헛된 그러한 약속을 하지 않고 이런 거창한 결단이 아닌 작은 실천에서부터 성도의 신앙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한 대로 살아가는 삶. 주일날 품었던 생각이 일주일간 그대로 변하지 않고 사람들 앞에서의 말과 하나님 앞에서의 태도가 일치할 수 있는, 이것이 바로 야고보가 이야기하고 있는 맹세하지 말라는 의미의 깊은 본 뜻인 것입니다. 법 없이도 살 사람이다 라는 말이 있죠. 저 사람은 참 믿을만해. 저 사람은 보증수표야. 이런 말들이 언제 나옵니까? 말만 번지르르게 해서 나오지 않습니다. 또 자기 신념을 길게 설명한다고 사람들이 납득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죠. 말은 앞서지 않고 한번 말하게 되면 꼭 지키려고 애쓰는 그러한 모습 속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삶이 말보다 앞서야 되는 것입니다. 약속을 가벼이 여기지 않고 못 지킬 것 같으면 처음부터 말을 아끼고 한번 하겠다고 했으면은 끝까지 해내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줄 때, 그러면 뭐 진짜입니다, 믿어주세요 이런 말을 굳이 할 필요가 없게 되는 것이죠. 우리나라 기독교 초창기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런 말들이 자주 나옵니다. 저 사람 교회 다닌데 집사야, 장로야, 권사야, 이런 말을 한마디 하면 굳이 계약서를 쓰지 않아도, 굳이 다른 보증인을 내세우지 않아도 됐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사람들이 말을 잘해서가 아니죠. 신앙 이야기를 많이 해서도 아닙니다. 말한 대로 사는 모습을 평소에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정직함의 대명사 같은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다 라고 인정을 했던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보다도 성도들이 말한 대로 살려고 힘쓰고 애썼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제가 목사입니다, 제 말을 믿어주세요 해도 잘 안 믿는 이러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성도의 말의 신뢰도가 추락했다는 뜻입니다.
제가 어떨 때 보면 목사보다도 의사를 사람들이 엄청 신뢰한다라고 느끼게 됩니다. 유튜브에서 어떤 의사가 비타민을 많이 먹으라고 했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뭐든 과하면 좋지 않은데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당신이 의사보다 더 잘 알아? 뭐 이런 소리까지 들었어요. 물론 의학적인 지식은 목사보다는 의사의 말을 들어야겠죠. 그런데 이건 오늘날 사람들의 생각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하나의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목사님들의 말보다는 성도들의 또한 말보다는 세상 사람들의 말이 훨씬 권위적이고 무게감 있게 느껴지는 시대가 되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어디에서부터 이러한 모습이 생기게 되었을까요? 신앙인들이 줄어들어서 그렇습니까? 교회가 차츰차츰 문을 닫아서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성도들은 말이 많은데 삶은 거기에 따라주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런 것들이 순간순간 쌓여서 이루어진 결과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시대적인 사명으로 품을 것은 다시금 잃어버린 교회의 신뢰를 회복해 나아가자라는 이러한 중요한 부르심 앞에 서 있다라고 믿습니다. 사실 전도도 그렇습니다. 매번 일들마다 펑크내고 거짓말을 남발하고 그러한 사람이 교회 가자라고 하면은 너나 잘 믿으세요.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반응하지 않겠습니까? 반면에 항상 정직하고 성실하고 신뢰감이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다가 기회가 닿았을 때에 교회 가자라고 하면은 저 사람은 남다른 무엇인가가 느껴졌었는데 알고 보니 교회 다니는 사람이었구나. 역시 교회 다니는 사람은 뭐가 달라도 달라. 이러면서 따라가 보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우리 성도들이 말로만 설득하는 사람이 아니라 존재로 신뢰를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끝으로 오늘 본문 끝구절에 보면은 이러한 한마디의 경고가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가볍게 넘기지 말아야겠습니다. 그저 조심해라, 좋은 사람이 되라, 이러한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도덕적인 교훈이나 가벼운 가르침으로 오늘 주고 있는 말씀이 아니에요. 12절 끝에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정죄 받음을 면하라. 이 뜻은 이제 새번역 성경으로 좀 읽어보시면 좀 더 쉽게 다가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한글 성경 번역본에는 여럿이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개역개정 성경을 많이 읽습니다. 하지만 참고용으로 새번역 성경도 참 추천할 만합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12절 끝이 이렇습니다. 그렇게 해야 여러분은 심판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들이 주고받는 말의 문제가 단순히 도덕적인 문제, 성품의 문제 이런 것이 아니고 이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생겨나는 문제다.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은혜를 많이 말하고 좋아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은혜는 큽니다. 그러나 성경은 은혜를 말하면서 동시에 심판을 간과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의 말을 결코 가볍게 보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의 또한 말과 삶을 함께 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로는 믿음을 말하면서 삶으로는 전혀 그런 것이 나타나지 않는 이러한 태도가 되면은 그것은 하나님 앞에 참 경홀한 자세입니다. 그러한 신앙을 하나님이 결코 좋게 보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하나님 앞에 우리를 다시 한번 추스르고 바르게 살게 하는 말씀입니다. 말로 신앙을 꾸미는 데서 멈추지 마시고 삶으로 하나님을 존중하는 자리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경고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 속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면 정말 목숨까지 걸고 순교를 각오하면서 이렇게 자신이 뱉은 말을 지키려고 살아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너무나 이 성도의 말의 무게감에 대해서 가볍게 여기지는 않았는가 반성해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야고보서 이 첫 말씀을 나누면서 대단히 거창한 이야기를 나눈 것이 아닙니다. 아주 기본적인 자리로 돌아가자는 것입니다. 성도답게 언행일치, 이거부터 우리가 실천을 하자는 것입니다. 헛된 말을 줄이고, 아니 하지 말고 진실된 말을 하자. 꼭 말한 대로 지키면서 살아보자. 지킬 수 없다면 아예 맹세하지 말아라. 믿음을 우리의 행동으로서 증명해내자. 말로서가 아니라 삶으로 증언하는 전도자가 되자 라는 것입니다. 이 초대에 모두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이 결단으로 인해서 다시 복음 앞에 날마다 바로 세워져 가시는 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